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복날을 맞이해서 치킨을 먹으려고 했는데 마침 비에이치씨에서 치킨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핫 후라이드 콤보고요. 뿌링클 핫도그하고 치즈볼, 그 다음에 소떡은 제가 준비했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진짜 비에이치씨의 사이드는 정말 맛있네요.
이번엔 소떡.
이거 핫 후라이드 콤보 진짜 맛있는데요?
오늘은 복날을 맞이해서 비에이치씨에서 핫후라이드 콤보하고 사이드 메뉴에 뿌링클 같이 먹어봤는데요. 핫후라이드 콤보는 처음 먹어봤는데 굉장히 바삭하고 뿌링클 사이드 메뉴하고 굉장히 잘 어울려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도 바삭한 치킨 원하시면 핫후라이드 콤보 추천드립니다. 저는 항상 뿌링클만 먹어봤는데 핫후라이드 콤보도 굉장히 맛있네요. 그리고 비에이치씨에서 뿌.치.복 게임을 진행을 하는데 굉장히 재밌습니다. 방법도 간단해서 획득 스코어별로 상품도 많이 주거든요. 더보기란에 자세한 내용 설명해 드릴 테니까 한 번씩들 보시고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맛있게 잘 먹었고요. 역시 복날에는 치킨을 먹어야 되는데 그중에서 오늘 비에이치씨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 먹방도 기대해 주세요. 안녕.